구독! 구독해주세요. 아, 이게 구독 취소하는 거 아니야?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것도 이상한데? 구독해주세요. 구독! 아!
뭐하니? 왜, 뭐야, 뭐야. 뭐해?
어, 근데 윽박이 안전하게 성공. 일단은 근데 미꾸라지 살기 딱 좋은데요, 맞죠? 그러면 여기 앞에 파볼까요? 저 뒤에 파볼까요? 아니, 여기저기 다 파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싸가지로 안 되면 노타리 써야지 뭐.
아, 로타리? 미꾸라지 갈리지 않냐? 미꾸라지 갈리면 추어탕 게이득 인정? 근데 이제 카메라 시간한테 맡기고 윽박이 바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어, 뭐야. 뭐야, 얘? 꺼진다, 꺼진다, 꺼진다.
야, 잡혔어? 아, 거, 거미줄.
아니, 그, 그 정도 퍼놓고 뭘 잡았다는 거야?
<laughs> 아니, 여기서 볼 때는 엄청 팠는데 우리가 없네. 아니, 다, 다, 어, 죄송합니다. 다시 팔게요. 일단 시도는 좋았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야, 시간 많이 팠지?
어.
와, 근데 오케이. 여기 싹 뒤지면 미꾸라지 한 마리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재미난 윽박이의 이 특이한 발상을 여러분들께 성공시켜서 꼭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거는 미꾸라지가 못 살겠는데? 아, 근데 흙이 너무 딱딱한데요? 흙이 너무 딱딱하면 미꾸라지 못 살지 않나요? 아, 그래. 물 있는 쪽으로 해야겠다. 여기는 너무 안 되고.
어씨, 왜 이렇게
잡았네. 잡았습니다. 와, 누가 이렇게 잘 파. 잡았네. 어. 아니, 없다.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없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너무 딱딱한 진흙이야. 너무 딱딱한 진흙은 어, 살라 그러면 나 같아도 안 살 것 같아. 나도 물 있는 데 살고 싶거든요. 어, 맞죠, 여러분? 자, 뭐가 나올, 어? 야, 있다.
또 거짓말 치네?
아, 아, 또, 아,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아, 진흙이 튄 건지 미꾸라지 튀는 뭐 튀었어요? 근데 튄 걸 봤어요? 흙 튄 거라고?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있자, 아니, 아닌가? 야, 있잖아.
어, 방금.
근데 있잖아, 있잖아.
어, 잠깐만. 방금 있던 것 같긴 한데?
그, 근데 방금 있던 거 아니야? 아, 얘가 진흙 속으로 숨었나? 봤는데 헛것을 본 건지 아니면 진짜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
그거 아닐까?
뭐.
너무 간절하면 환상 같은 거 보이잖아.
아, 그런가?
오아시스 같은 느낌 아닐까?
<laughs> 아, 그런가?
나도 화, 잠깐 환상 본 거 같거든, 근데.
아, 너, 너도 본 거 같아?
<laughs>
아니, 아, 내가 본 건 환상을 본 건가? 이때 형들, 여기 말고 여기, 여, 여기 옆에를 팔게. 윽박이 이 새끼는 맨날 하는 거마다 어리버리 하노. 내가 완벽한 놈이 되기를 바라냐? 아, 미안하다. 완벽한 놈이 아니라서. 내가 사람이라고 다 사람이라. 난 뭐 잡기 싫어서 안 잡냐?
예, 여기 대충 한 번만 볼게요, 삽으로.
음.
야.
오아시스 보지 말라니까, 명준아?
아, 아니, 움직였잖아. 내가 움직였냐? 얘네가 움직였지? 여기 있던 게 일로 갔잖아. 지금 여기 흙탕물 있잖아.
아, 그래?
어, 오아시스 아니니까. 근데 진짜 이거 가능성 있는 겁니다. 맞죠? 저 가능성 없으면 시도를 안 하는 놈이에요. 어, 없어, 없어, 없어.
응, 없어, 없어.
어, 없어, 없어. 여러분, 이건 잡았습니다. 삘이 옵니다. 이건 잡았죠. 저는 여러분 확신을 하고 있어요. 확신. 한 마리는 무조건 잡는다는 확신을 말이죠. 아, 똥냄새 안 나고. 아, 여러분 인중 냄새 나요, 여기서. 아, 아 이거 이 논바닥 깊이 있던 거라서 살면서 처음 맡아보는 냄새입니다. 야, 잡았다.
아, 야, 야, 빨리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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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잡았다. 근데 봐.
진짜 빨리 퍼, 저거 없어지면 어떡해.
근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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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보이죠? 내가 뭐랬어? 있다 그랬지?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빨리 퍼, 빨리 퍼, 빨리 퍼, 빨리 퍼. 없어졌잖아. 얘 어디 갔니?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천천히. 아, 물방개.
아, 오아시스 또 봤네. 아.
야, 물방개. 너 방송하고 싶어? 너 말고 새끼야. 아, 근데 물방개, 물방개, 물방개. 아, 물방개 떡한종이네. 어, 일단 여기에 생물이 산다는 건 확실해요, 이제. 와, 여기 물방개 또 있네. 형들은 인내심이 짱이야, 진짜. 자, 어, 여기 뭐가 하나 숨쉬고 있는데 미꾸라지가 아니겠죠? 어, 깜짝이야. 근데 이 정도 파면 나올 때 된 거 아닙니까, 진짜? 준비한 미꾸라지 꺼내자. 그럴까? 한번 꺼내볼게요. 아, 꺼, 한번 꺼내볼게요. <laughs> 꺼내볼게요가 아니라, 어, 바가지 앞으로 이렇게 살짝 해놓을게요.
뭘 꺼내? 십일 센티미터 이하 꺼내지 말라고.
아, 아니, 미꾸라지 멸종된 거 아닙니까? 아, 냄새. 아, 물 튀겨. 어. 아, 안되겠다. 형들 삽으로 하자. 음, 오루에게 손! 오루에게 손! 오루에게 손! 물이 잔잔해지는데 미꾸라지 있으면 막 파닥파닥 할 겁니다, 형들. 예, 그는 사라졌습니다. 아니, 나는 근데 왜 여기가 더 잘 잡힐 것 같냐? 형님, 그냥 여기 한번 파볼게요. 하수구. 어쩜 우리 똑같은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아.
하수구에 뱀 많이 숨어있기 때문에 노래로 뱀을 쫓았습니다. 이야, 땅강아지다. 여기 형님 엄청 크지? 형님 땅강아지 아니야? 땅강아지 아닌가? 땅강아지 맞지? 역시 윽박이 시골 짬밥. 어, 옆에 한번 또 파볼게요.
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나도 왜 여기서 뱀 나올 것 같지? 음, 뱀이라도 나와라. 야, 형들 이거 뱀굴 아니야? 여기 한번 파볼게. 아, 근데 그냥 바퀴벌레 있네. 야, 이성욱. 야, 이성욱. 니네 집 앞에 하수구 이렇게 쓰레기가 많냐? 이게 딱 봐도 니가 버린 거거든. 너 죽을래? 응? 허탕 쳤다. 뭐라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것저것 안 되는 게 많네요. 하지만 노력은 배신하지 않고요. 에디슨도 이천 번은 실패했다 합니다. 윽박이 파이팅. 실패한 것도 유튜브에 올라가겠네. 아, 그러니까. 음, 유튜브도 안 올릴게. 저 갈게요.